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자, 이렇게 어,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육성으로 어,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어, 웰컴 대학로, 웰컴 시어터 뮤지컬 전설의 리틀 농구단이 어, 시월 삼일인 내일로 예, 마지막 공연으로 막을 내리게 되었는데 오늘 시월 이일인 여기 있는 배우들이 오늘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관객 여러분께 어, 조금 어떠한 공연을 마친 소감이나 그런 좀 드리고 싶은 얘기들이 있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 어떻게 아, 아 괜찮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와 함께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지훈 역을 맡은 주민우입니다. 어, 처음에 농구 훈련을 시작할 때가 그때도 이제 외투를 좀 걸쳐야 됐던 그런 시기였는데 어, 뜨거운 여름을 지나서 또 다시 또 외투를 좀 걸쳐야 되는 이런 날씨가 돌아왔네요. 어, 정말 길다 생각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너무 짧은 시간인 것 같고 어, 또 이 전리농 자체가 저에게 주는 좀 많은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 어, 더 이렇게 끝나는 게 뭔가 어, 섭섭하기도 하고 그래도 열심히 했기에 시원한 마음, 그냥 시원섭섭한 마음이 좀 많이 듭니다. 어, 일단은 아, 제가 처음으로 이 한국 사람을 <laughs> 연기하고 이름이 있는 한국 사람을 연기한 게 처음이라서 예, 지훈이한테 더 정이 가고 또 더 열심히 준비도 해보고 너무 사랑받은 작품이라서 또 이제 많이 사랑해 주셨던 분들한테 누가 되지 않도록 아, 열심히 준비를 했, 했었는데 뭐 어떻게 잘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또 좋은 작품 그리고, 그리고 또 좋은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꼭 다시 지훈으로 한 번 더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종호역 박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막공까지 어, 정말 자리를 꽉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어, 진짜 민우가 말한 대로 한 삼월부터 이제 농구 트레이닝부터 시작해서 이제 연습하고 이제 이렇게 웰컴 대학로까지 이제 오는 데까지 정말 그냥 시간이 정말 빨리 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오늘 막공하기 전에 그냥 잠시 생각을 해봤는데 <laughs> 생각이 나는 게 우리 배우들 <laughs> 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이번 여름 때 정말 비도 많이 오고 습하고 정말 덥고 그런 데서 지하에서 막 이렇게 연습하고 진짜 우리 윤철이 여기 티가 항상 소금기 이 여기가 항상 젖어 있고 이게 막 소금기가 엔젤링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그걸 보면서 진짜 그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땀 그리고 눈물. 이게 우리가 그렇게 연습실에서 열심히 땀 흘리고 열심히 노력했던 부분들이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 진짜 어, 좋은 선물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정말 열심히 했는데 좋은 선물이 됐으면 해요. 저희도 진짜 티켓값 하자 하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되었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참 아쉽지만 어, 또 전설의 리틀 농구단 또 돌아올 테니까 그 작품 또 많이 기다려주시고 우리 작품 많이 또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또 우리 어, 아이엠컬처 쇼노트 맞지?
아, 아이엠컬처, 쇼노트, 그리고 안산문화재단 제작에 참여해주신 예, 여러
어, 우리 어, 어, 안산문화재단 정말 이분들 예, 정말 이 공연이 올라가기까지 정말 물심양면 아주 고생 많이 해주신 우리 컴퍼니 분들 진짜 감사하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배우분들한테 진짜 박수 보내고 싶어요. 진짜 같이 하면서 뭐 진짜 이, 이 옆에 이 열정과 열기, 땀 이런 걸로 진짜 저도 같이 막 묻어서 열심히 재밌게 할 수 있어서 금방 끝내라고.
아니요, 아니요.
저희 친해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너무 일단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관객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연 역을 맡은 임규형이라고 합니다. 어, 음, 앞에서 다 얘기한 것처럼 저 거의 프로덕션 시작 오디션 때부터 지금까지 하면 거의 구 개월이 지났어요. 어, 공연한 기간은 많이 길진 않았었지만 연습 기간 과정이 너무나 길었기 때문에 너무 정이 들고 너무나 그냥 재밌었던 기억, 기억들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끝까지도 너무 재밌게 잘 끝냈고, 사실 제가 말을 잘 못해서 네 짧게만 한다면, 근데 진짜로 너무나 저는 행복했어요. 어, 배우들, 스태프들 모두와 함께여서 너무나 행복했고 땀도 진짜 덥지 않을 정도로 행복했었어요. 어, 항상 이 작품을 보러 와주신, 어, 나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진짜 이걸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저희의 땀의 그 노력이 결실을 맺었길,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오늘도 너무나 감사합니다. 보러 와주셔서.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승우 역을 맡은 신윤철입니다. 어, 저희가 구 개월, 십 개월을 함께 했는데 일월 달에 오디션을 시작했고 삼월 달부터 농구 트레이닝을 시작을 했고 오월 달부터 연습 들어가고 또, 어, 코튼홀 지나서 여기 웰컴 대학로까지 오게 됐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어, 저희가 함께 네, 보냈습니다.
울까요?
아, 안 울 거예요, 안 울 거예요. 절대 안 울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를 함께 보냈는데 어, 정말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팀워크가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누가 하나가 모자라도 비난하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었고 <laughs> 진짜 없었고 어, 정말 어, 다 보듬어 주면서 어, 공연하고 또 연습하고 또 재밌게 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야, 저, 아.
그리고 또 너무 오랜만에 뮤지컬을 하는데 어, 그게 전설의 리틀 농구단이라서 너무 저한테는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다인 역을 맡은 권정수입니다. 어, 제가 사이드에 있어서 제가 먼저 할 줄 알았는데 저도 약간 뒤쪽으로 자리를 했는데, 어, 와, 전설의 리틀 농구단을 진짜 제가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어, 오디션 때는 원래 제가 지훈 역을 넣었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선빵 이런 거 하긴 했는데 다인 역을 이렇게 또 주셔서 이렇게 그 다인 역을 해석하고 이제 표현해내는데 많은 고민이 많았는데 이제 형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이제 계속 하면서 찾아가면서 어, 저, 저만의 다인을 보여드렸을까 해가지고 네, 보셨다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너무 행복한 시간이어서 연습부터 그 삼월에 농구를 시작했을 때부터 그 스콘 여기 지하 육 층에서 연습을 했을 때도 너무 좋은 배우 선배님들 그리고 또 동생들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너무 행복했고, 좋은 가족들을 얻은 것 같아서 작품, 좋은 작품을 얻었지만 좋은 동료 배우들을 얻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앞에서 소감 얘기할 때 계속 관객 여러분들 얼굴 하나씩 기억하려고 제가 계속 봤는데 너무 이제 웃으면서 봐, 봐주시고 계셔가지고 저도 너무 기뻤습니다. 어, 어, 내일 마지막 공연이 남아 있습니다. 내일 제가 사랑하는 저희 형님들, 동생들 공연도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상태역의 김승용이고요. 아, 네. 그 일단은 저희가 지금 저번에 동덕여대 예술센터 코트노로에서는 뒤에 이제 밴드분들이 계셨는데 어, 공연 환경상, 어, 극장 환경상 저 밴드분들이 라이브로 저쪽에서 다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어, 박수소리, 우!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저희가 이제 밴드 이제 맞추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렵게 이렇게 작은 모니터 하나로 그걸 다 보시면서 큐를 하시고 어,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조금 뭐 전형적이긴 하지만 어, 우리 또 제작, 아까 말씀하신 제작에 참여해 주신 네, 아이엠컬처 쇼노트 안산문화재단, 그리고 그 이하의 크리에이티브 어, 연출 장성, 어, 그리고 음악감독의 양주인, 자, 그리고 안무감독의 신선호, 자, 이하 또 저기 뒤에 계시는 오퍼레이터 하시는 우리 또 저기 또 우리 또 음향, 조명, 의상, 분장, 그리고 하우스팀, 또 아 우리 또 또 번역 이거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 큐 눌러서 번역 다 해주시는 우리 조연출님이신데 저기 또 상주에 계시고 또 우리 박근희 피디, 오희선 팀장, 네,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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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말하면 크게 돼요. 최하은 감독님, 아 그리고 저기 우채리 매니저님, 네, 이제 그만할까요? 네, 농담이고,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으니까 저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의 소감이요? 아, 저는 사실 아, 진짜 이 공연을 너무 사랑해요. 진심으로. 아, 이런 공연이 정말 이 대학로 이 한국 뮤지컬계에 정말 더 큰 획을 그을 수 있고 어? 딱 강타할 수 있는데 좀 더, 좀 더 부흥했으면 좋겠다는 항상 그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더 많이 소문 내주시고 혹시 다음 또 시즌이 오면은 어, 진짜 모든 분들이 이 공연 진짜 별로라고 하신 분들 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좋은 공연이고 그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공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연이 널리 널리 어, 그리고 해외에도 어, 이렇게 좋은 컨텐츠가 만들어져서 웰컴 대학로 웰컴 시어터의 그런 취지에 맞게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네, 우리 공연을 위해서 이렇게 함께 애써주신 배우분들과 그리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스태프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해요. 그쵸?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손잡고 이제 저희는 물론 압니다만 어, 내일 진짜 막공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끝까지 좀 응원을 부탁드리겠고요. 아, 정말 아쉬워요. 아쉽지만 어, 심장이 뛴다. 그래도. 아, 자, 정말 아쉽지만 저희는 오늘 공연을 마지막으로 어, 올해 아, 올해 안산 공연이 있긴 하죠. 네, 안산 공연이 있긴 하지만 서울에서의 마지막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랑하고요. 저희 배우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번쩍 들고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